안녕하세요. 이번 영상도 어, 반복되는 내용인 것 같지만 어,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택시 탑승 과정에서 승객들이 경로와 어, 그리고 하차 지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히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을 좀 어, 교육적인 측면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뭐 길에서 탑승하는 승객이나 콜 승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택시를 탑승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뭔가요? 어디로 해서 갈 거냐, 그리고 어디에 내릴 거냐, 그거죠. 그렇다면 탑승 전에 이미 목적지와 경로에 대해서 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다른 경로를 원하면 출발 전에 미리 얘기를 해야 되죠. 그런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요즘에는 내비대로 운행을 하죠. 특히 콜 승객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컷 가다가 다른 얘기를 하죠. 왜 이리로 가냐고. 승객이 요청이 따로 없다면 내비대로 운행하는 게 그냥 기본입니다. 어, 이런 문제로 인해서 사고도 날 수 있고요. 승객과의 마찰도 생길 수가 있죠. 출발 후에 갑작스럽게 경로 요청을 하면 안 됩니다. 경로 변경은 출발 전에 하셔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통상적으로 그냥 승객이 탑승하면 내비에 따라서 그냥 운행하는 겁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이런 승객들 많죠. 갑작스럽게 어 여기서 좌회전이요, 여기서 우회전이요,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갑자기 끼어들어서 가다가 사고가 나죠. 그렇게 갈 수도 없고요. 너무나도 당연한 것 같은데 이거를 제대로 하지 않는 승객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심지어는 위반을 하더라도 되돌려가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죠. 안 되는 겁니다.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느낌적으로 파악을 해서 계속 묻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실망을 안겨주는 승객들이 있습니다. 택시에 탑승했으면은 어디에서 어떻게 가는지, 어디에 내릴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뭐가 그렇게 바빠서 스마트폰 들여다보고 누구랑 통화하고, 통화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택시에 탔으면은 어디에서 어떻게 갈지, 어디에 내릴지 그거를 미리미리 보고 얘기를 해야죠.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그런 승객들 때문에 사고 위험이 높다는 겁니다. 글씨가 좀 작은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승객이 지켜야 할 택시 이용 안내. 택시를 이용하기 전 목적지의 이동 경로를 미리 파악해 주세요. 택시 탑승 후 경로에 대한 요청이 필요한 경우에는 출발 초기에 기사에게 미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차할 때도 정확한 하차 지점을 미리 말씀해 주셔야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택시 운전은 항상 사고 위험이 따르는 행위입니다. 갑작스러운 요청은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서로의 안전을 위해 사전 안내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